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 'Cause you look like a beautiful nightmare.
여기는 보성즈음에 있는 한 저수지인데 분위기가 좋아 보여서 잠시 산책을 하고 갑니다. 여기 민우 잠시 장성에다 임시 거처를 정해서 살고 있는데요. 날씨며 생활 환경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앞으로도 남녘에서 살고 싶은 마음에 오늘은 고흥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루프탑 텐트가 있으니 굳이 캠핑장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으니 오지 캠핑을 하려고 고흥에 있는 입금 해수욕장으로 가려고 했는데요. 도착해서 보니까 시즌이 아니라서 사람들도 전혀 없는 데다 민가하고 너무 가까이 인접해 있어서 일하시는 분들한테 미안해서 거기에서 묵을 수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좀 더 달려보는데요. 고흥의 명소 남열 전망대를 만났습니다. 남열 전망대는 다도해를 바라볼 수 있는 명소로 그야말로 어, 지붕 없는 미술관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정말 아름다운 곳이네요. 어,
I think you're really cool.
여기가 진짜 그림 같네 뭐.
Yeah, that's what I said.
여보 여기 봐봐.
You break it, you bought it.
<laughs> 그림 같은 남열 전망대 지척에 있는 우주발사 전망대인데요. 이 전망대는 지하 일 층, 지상 칠 층으로 되어 있고 맨 꼭대기층으로 가면 이렇게 턴테이블로 이렇게 ocean view를 볼 수 있는데요. 이 아름다운 광경이 우리나라라는 게 참으로 자랑스럽습니다. 지금 딱 여기 view만 본다면 고흥 언저리에서 살아보고 싶은 마음이 샘솟습니다. 오, 이런 집트랙을 타봐야 하는데 한국은 아직 우리한테 이런 호사를 허락지 않습니다. 암튼 전망대 관광을 잘 마치고 바로 밑에 있는 사자바위 쪽에 자리를 잡았는데요. 이렇게 자리를 잡고 캠핑 도구를 펼쳐놓기 시작하니까 이제 정말 캠핑 온 것 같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시즌이 아니라서 사람들도 없고 바다하고 정말 이따은 곳에 자리를 잡았어요. 오지캠핑, 이보다 더 좋은 장소가 있을까요? 사실 누군가 일행이 있다면 더 좋겠지만 일단 대만족입니다.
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 'Cause you look like a beautiful nightmare. Don't you know? Don't judge me. I just wish he knew. That's just like you.
I miss you as I 아이고, 잘도 먹네. 야, 너 누구랑 왔어? 냄새 따라서 온 거야? <laughs> 어디 갔다가 냄새 나야지만 오냐? 너 많이 얻어먹었으니까 여기서 밥값을 해야 돼. 알았어? 가지 말고. 불이 너무 센가?
I think you're really cool. Yeah, that's what I said. You break it, you bought it.
I miss you as I need you. I want you. I know life ain't always fair.
여기 좌우로 있는 게 다 진달래 나무래요. 믿겨지지가 않는데 나무, 저 위에 지방에서 있는 것보다 나무가 굉장히 큼직큼직하고 어쩌면 이렇게 다 일찍 피었다 지었는지, 그리고 여기에 다 진달래가 피었다고 생각을 상상을 하면서 걸어봐요. 대단했을 것 같아. 저기 아직 늦은 친구들이 있네요. 반갑다. 네가 진달래라고 말해줘서 고마워.
Something? 'Cause you look like a beautiful nightmare. Don't you know?
세 시간여에 걸쳐서 우미산을 하이킹함으로 궁금했던 고흥 둘러보기를 마치고 이제 하동에 있는 화개장터로 옮기려고 하는데요. 원래 이 고흥은 요즘 유행하는 오도 이촌을 생각하면서 와봤는데 글쎄요.
Don't judge me. I just wish he knew.
어쩌다가 이렇게 와보는 여행지로 속한 것 같습니다.
Let's just
신나는 화개장터에서 만나요.